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브이아이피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 어, 올라가는 시장에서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어, 날씨도 풀리면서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제 음, 기분 좋은 하루였죠. 시장도 좋고 어, 종목도 좋고 날씨도 좋고 삼박자가 굉장히 어울리는 하루였습니다. 이 와중에 보여주는 셀트리온헬스케어의 흐름 같이 한번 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추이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코스피 외국인 삼천팔백억, 기관은 일조 원 매수하고 있습니다. 금융투자에서 일조 원 매수하고 있고요. 코스닥도 천이백억 매수, 기관에서 이백삼십칠억 정도 매수에 들어와주는 모습이 현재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파생시장에서의 움직임 또한 마찬가지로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을 도출해내주고 있고요. 그에 맞게 어, 셀트리온헬스케어 또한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까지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셀트리온헬스케어 또한 마찬가지로 금일 프로그램 매수 십삼만 주 정도 들어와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 기관들의 포지션 또한 마찬가지로 기타 법인을 제외하고도 매수 유입이 살짝 들어와주다 보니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충분히 해석을 해볼 수 있는 하루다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합병 셀트리온 내달 이십팔일 날 출범한다고 합니다. 주식 주매청이라고 하죠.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가 칠십구억에 그쳤습니다. 시장 우려도 해소가 됐고 재무 부담도 줄었으며 향후 내부 조직과 체계 정비는 과제로 좀 남아있죠. 삼십 년도 매출을 십이조 원 목표로 순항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 십이조 원의 수준이라고 보면 이건 거의 뭐 빅파마 수준이라고 보시는 게 맞고 그, 그에 맞는 명확한 결과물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일조 원 가까이 염두를 해놨었던 셀트리온의 합병, 아, 이제 주, 이제 주매청이죠. 예. 어느 정도 합병, 제일 큰 고비가 어, 무사히 넘어갔어요. 이제 합병까지 남은 과제는 조직 체계와 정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내부 저, 이제 내부 정비 작업 등을 걸쳐, 걸쳐, 이제 거쳐가지고 십이월 이십팔일 날 어느 정도, 어, 다시 한 번 더 출범을 알린다라고 이야기를 해놨고요. 어, 그에 맞게 셀트리온 그룹주 역시 상방폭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셀트리온 흐름도 좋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흐름도 굉장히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어, 그 정도까지 일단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 오늘 종목 브리핑이요, 저는 의미가 있나 싶어요. 왜? 왜 그럴까요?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브이아이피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제가 이번 연도 연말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뭐라고 말씀드렸죠? 누가 누가 돈을 더 많이 버냐 이 싸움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실제로 허브경제TV 이틀 동안 스무 종목 가까이 수익 청산을 했습니다. 그것도 대부분 다 당일 매매로. 그만큼 시장은 좋았고, 어, 수익을, 수익을 어떻게 보면 극대화를 시켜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락장에 존버하고 두들겨 맞았어요. 그럼 상승장에는 무조건 수익을 터트려야 돼요.
여기에서는 지금처럼 쉬지 않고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극단적으로 만들고 이끌어 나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버티셨다라고 하면 지금은 버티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멱살을 부여잡고 수익을 극대화시켜가지고 내 계좌를 빨강으로 전환을 시켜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까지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그 정도까지 체크 포인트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셀트리온, 셀트리온헬스케어 흐름 긍정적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흐름 체크요? 그다지 의미가 없습니다. 왜? 합병 모멘텀 충분히 살아있고 시장빨 받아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으며 지금 칠만 원 구간에 안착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사주 매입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그에 맞게 셀트리온헬스케어 강력한 어, 하방 지지 구간을 형성을 해주며 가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수고들 많으셨고요. 저희 허브경제TV 언제나 그랬듯이 무료 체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무료 체험도 올킬입니다. 전 종목 다 수익 청산을 시켰고 가시적인 결과물로 인사를 드리고 있어요. 아직까지 체험을 받아보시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꼭 유튜브 보시면 댓글에 저희 카카오톡 채널 링크가 있고요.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 셀트리온헬스케어 보고 왔습니다까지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들 많으셨고요. 제가 내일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